안녕하세요. 전 상세일 정보화마을 관리자인데요. 저희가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농가 돕기를 하게 돼서 이렇게 9개 정보화마을에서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많이 보시고 저희 25일 날 또 장터 여니까 그때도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강화면에서 무농약으로 인증받으신 원목 표고버섯 상품이고요. 이거는 친환경 인증 상품이라서 굉장히 건강한 상품이거든요. 많이 이용해 주시면 농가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백운 현수유 정보화 마을에서는
저희는 고들빼기, 양서 고들빼기 마을.
지금 그러면 여기 나오시기 전에 어제 다 담그신 건가요?
네네. 어제랑 그제랑 해서 계속 고들빼기 담갔고요. 고들빼기는 좀 많이 씻는 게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좀 힘들게 하고 왔습니다. <laughs>
저희 마을이 화전마을이라서 꽃달자에 밭자를 써갖고 꽃이 많은 동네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계절 내내 꽃을 피운 거를 직접 심어가지고 저희가 채취해서 직접 꽃차를 만들고 있어요.
색깔이 정말 예뻐요.
네, 다양하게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비올라라고 펜지차고, 요거는 이제 아마란스, 요거는 여름 음료도 이렇게 가능하고, 요거는 홍화차. 네, 요렇게, 네, 우린물이에요.
이번 정보화 마을에서 9개 마을에서 이렇게 직거래 장터를 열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열게 된 그 계기는 어떤 계기가 있나요?
저희는 그러니까 마을 여기 이렇게 여기에 된 걸 알리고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다는 거하고 꽃차를 저희 마을은 이제 많이 계속 이제 이어서 분회원들이 이제 그걸 하거든요. 그 매년마다 모여서 그래서 그런 걸 알리고 이제 소득 창출을 위해서 저희가 마을의 활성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You came from heaven, maybe using me a second. I feel the love and I wonder how. You kiss me in the party, you make me feel like crazy. Oh baby, I'm not in a dream. I see the sunlight shining on your shoulder. Now you tell me we should make it slower. Baby, baby, I don't want it be over. I just wanna stay for longer. Baby, baby, I don't want it be over. I just wanna say I can't wait for any longer.